아, 약속 시간에 늦었네. 뛰어야겠다. 아, 쾅!
아! 뭐야 이거?
어머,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
아, 이 구두 오늘 새로 산 건데 너 뭐야?
그냥 살짝 발 댄 건데 뭐 그렇게 화를.
살짝 밟은 건데? 너 이게 얼마짜린 줄 알아?
그렇게 만난 둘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사귀게 된다.
갑자기.
자기야, 우리 이제 그만하자.
왜? 우리가 왜 헤어져야 하는데?
자기처럼 잘 사는 집, 특히 자기 부모님 더 이상 못 견디겠어.
왜 그래? 너답지 않게.
나답지 않게? 도대체 나다운 게 뭔데?
큰 고비 끝에 두 사람의 사랑은 이래저래 해서 깊어져만 가는데,
자기야, 내가 산 신체 비밀 하나 알려줄까? 나, 오, 나 오른쪽 새끼발가락 왕점 있다?
정말? 아, 완전 신기하다.
응.
어렸을 적에 잃어버린 동생 새끼발가락에 왕점이 있었는데.
아이고, 이놈아. 걔가 네 동생이다.
그들은 가족이라는 큰 벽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데.
이게 뭐야.
우리 앞으로 보지 말자. 연락도 하지 말고. 찾아오지도 마!
바보야. 이제 볼 날도 얼마 안 남았단 말이야.
그, 그게 무슨 말이야?
나 백혈병이래. 나 죽는데.
오빠, 오빠.
아, 울지 마.
아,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.
우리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. 네.